국장님께서 너무 과분한 말씀을 주셔가지고 부담스럽습니다. <laughs> 예, 방금 소개받은 포항대 황석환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생분해성 플라스틱 그리고 그것을 요즘에 이제 이슈가 많이 되고 있는 바이오가스와 하는 데 있어서 일반적인 그런 상황하고 그 다음에 약간의 연구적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순서는 이제 이렇습니다. 이해 부분, 그 다음에 이제 뭐 기술적인 부분 좀 말씀드리고 사례 부분, 그 다음에 어떤 결론 부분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많이 보는 표죠. 우리가 생분해성 플라스틱 그러면은 맨 위에 있는 것처럼 우리가 이제 그 어떤 구성으로 보면 자연계의 미생물이나 혹은 자연적인 물질로 이제 이루어진 혹은 유래된 이제 그런, 그다음에 이제 플라스틱이 될 수 있는 그런 구조적인 뭐 셀룰로스라든지 이런 구조를 가진 것들이 또 자연적으로 분해돼서 물, 그다음에 뭐 CO2 이런 것들로 분해되는 그런 것 성질을 가진 것들을 우리가 이제 통칭 생분해성 플라스틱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분류가 이게 좀 가끔 헷갈리긴 하는데요. 이제 크게 보면 바이오 원료 베이스가 이제 이렇게 보시면 이쪽으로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석유화학 원료 베이스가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마 많이 들어보신 그런 물질들이 있을 텐데요. 뭐 PE라든지 특히 이제 뭐 PLA, 그다음 PHA, PBAT 이런 것들은 지금 엄청나게 많이 쓰이는 그런 생분해성 플라스틱이죠. 여러분들 지금 앞에 있는 그 음료수 병도 그게 생분해성 플라스틱 재질로 만들어진 그 산수라는 회사에서 만든 그런 플라스틱 재질의 병입니다. 그래서 이제 주로 이제 이쪽 부분들이 많이 쓰이고, 제가 이제 빨간색으로 이렇게 표시해 놓은 것들이 이제 생분해성 혹은 바이오 플라스틱 이렇게 개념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사실 이쪽은 그러니까 생분해성이라는 게 시간의 문제이지 분해는 됩니다. 유리 같은 것도 땅에 묻으면 몇백 년 지나면 없어지긴 하는데 우리가 이제 그런 걸 분해라고 볼 수는 없죠. 자연적으로 그냥 없어지는 건데, 생분해 그러면 이제 땅에 묻히거나 아니면 우리가 뭐 퇴비화라든지 또는 미생물이 엄청 많이 존재하는 그런 환경에서 사람들이 인지할 때 굉장히 빨리 없어진다. 저 정도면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생분해성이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그다음에 이제 산업 동향을 보시면 <clears throat> 이제 해외부터 보면 지금 많이 생산이 됩니다. 그래서 옆에 지금 그 숫자를 이제 21년 기준으로 이제 한 240만 톤, 그다음에 이게 한 25, 26년 정도 되면 한 3배 정도 혹은 그 이상 늘어날 걸로 이제 추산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그 이제 그 종류별 바로 앞에 표에 있는 것들 중에서 이제 PBAT, PLA 이런 것들이 제일 많이 쓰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starch blend라는 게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요 PBAT나 PLA 같은 그런 단위 물질들을 연결해 주는, 그 연결하는 물질도 생분해성이어야 되니까 주로 이제 전분 계열의 그런 것들이 쓰입니다. 그래서 요런 것 요렇게 보면 요게 거의 뭐 대부분을 차지하죠. 한 7, 80% 정도 차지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시장 규모도 굉장히 커집니다. 지금 이제 한 5억 불 정도로 지금 추산하고 있는데 그게 한 5년 지나면 한 200, 한 80억 불, 한 300억 불 가까이 그 연평균 상당히 높은 그런 그 성장을 할 걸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 이것이 일상생활에 밀접한 그런 포장재 이런 쪽으로 상당히 많이 쓰이고요. 요즘은 이제 바이오 플라스틱이라고 하긴 좀 뭐하지만 그 버섯 균사체라든지 이런 걸 가지고 그 포장재 같은 거 만드는 그런 기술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는 전 세계 추세고요. 우리나라는 여기에서 한 1% 정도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사용량이나 생산량, 그 다음에 시장 규모 이런 것들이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가 1% 조금 넘어가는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쓰이는 그런 용도나 물질이나 이런 것들도 다 대동소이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어떤 전 세계적인 경제 규모를 봤을 때는 전 세계 규모에서 1%라는 거는 상당히 작은 규모죠. 그래서 아까 이제 그 김 사무관님도 그런 얘기 했었지만은 환경부에서도 그다음에 산자부에서도 이런 것들을 이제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고 그다음에 발생하는 폐기물을 처리하는 이런 정책을 지금 상당히 드라이브를 많이 걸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정책 동향, 국외는 뭐 많이 지금 그 굉장히 액티브하게 하고 있다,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요. 국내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산업계나 이런 학계나 혹은 이런 데서 드라이브를 걸려고 하면 <clears throat> 정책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양대 그 산자부하고 이제 환경부인데 뭐 아시다시피 산자부 같은 경우는 만드는 물질에 대한 그런 이제 뭐 그러니까 적극 그 이제 장려 이런 정책을 위주로 합니다. 그 다음에 환경부는 맨 밑에 보시다시피 이제 뭐 쓴 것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땅에 묻는다고 이 생분해성 플라스틱이 뭐 금방 분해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사실 뭐 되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환경부는 이제 수거, 그 다음에 이것들을 어떻게 생분해를 좀 빨리 촉진시킬 수 있는 그런 기술적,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의 시설 보급 뭐 이런 걸 어떻게 하겠느냐, 법적인 부분 포함해서 이런 부분에 많이 신경을 씁니다. 그리고 이제 뭐 정권이 바뀌면 왔다 갔다 하는데 사실 이제 지금은 뭐 ESG나 아니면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정책의 후순위가 될 수가 없기 때문에 사실 요즘에는 그 정권이 바뀌어도 그렇게 크게 이런 환경 친화적인 그런 부분이 많이 바뀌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다시피 지금 현 정권에서도 이것이 이제 100대 국정과제에 들어가 있고, 여기 주로 이제 그 산자부 쪽 계열이죠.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 그 지금 법, 바이오가스법 이것 때문에 아마 상당히 그 환경부에서도 그 드라이브를 많이 걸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국외에서 이제 처리 동향입니다. 생분해성 플라스틱의 처리 동향이 되겠습니다. 위에 거는 우리가 일반적인 그런 처리 방법이죠. <clears throat> 뭐 땅의 매립이라든지 퇴비화, 소각 이런 것들로 생분해성 플라스틱들이 현재 많이 처리가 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한 75% 정도가 이제 해외에서는 통계적으로는 그렇게 처리가 되고 있고요. 그 밑에 보시는 재활용이라든지 바이오가스 이렇게 이제 활용이나 뭔가 재생에너지 이런 쪽으로 가는 쪽은 상당히 낮죠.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이 앞으로 그 해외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상당히 커나갈 그런 분야임은 분명합니다. 그래서 국내는 이제 뭐 아직은 그 생분해성 플라스틱에 대한 그런 그 뭐 분류라든지 이런 코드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일반 폐기물로 같이 처리가 되고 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환경부에서 지금 여러 가지 지금 작업을 많이 하고 있죠. 그래서 위에 이제 표하고 국내 현황을 말씀드렸고요. 이게 이제 그 생분해성 플라스틱 여기 이제 그 제가 초록색으로 해놓은 거는 맨 앞에 표에 분류표에서 바이오 베이스에서 온 물질들이고, 그다음에 중간에 PBAT, PBS 같은 경우는 석유화학 제품 유래 그 생분해성 플라스틱 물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들이 현재 저희 보여드리는 이것들이 뭐 한 80% 가까이 쓰이고 있는 이제 그런 물질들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로서는 기술 개발이나 활용, 뭐 정책 이런 것들이 여기 이제 초점을 맞춰서 하게 되는 게 맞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조금 뭐 좀 전문적인 얘기 하자면 분해를 할 때 저희가 이제 딱 분해 기작은 현재로서는 생물학적으로 분해 기작은 어떤 기본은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이것들이 전부 다 그 ester bond라는 그 에스테르 본드라고 하죠. 그 ester bond로 굉장히 단단한 그런 결합을 하고 있는데 이제 그것들을 끊어내는 그런 과정을 거쳐야 생분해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 esterase라는 그 효소, 여러 가지 효소들을 통틀어서 이제 esterase, 그러니까 ester bond를 끊는 효소들을 우리가 통틀어서 esterase라고 하는데, 네, 그런 것들이 ester bond를 끊어가지고 이렇게 이제 그 요것들의 단위 물질로 바뀌게 됩니다. PLA 같은 경우는 polylactic acetate, polylactate이기 때문에 이제 lactic acid 젖산으로 바뀌게 되죠. 그다음에 저쪽에 PHA 같은 경우는 그 acetyl CoA, 여기 이제 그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학생분이 계시면 요건 이제 TCA 사이클에 들어가는 전구체죠. 우리나라 우리 몸이나 뭐 생명체의 그런 이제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그런 초기 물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바이오 유래의 두 가지 물질은 사실은 초기 단계의 그 ester bond만 깨지면 그 후속 단계의 분해는 사실은 생물학적으로 굉장히 아주 수월하게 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중간에 있는 분해는 되긴 되는데 요 석유화학 제품 유래의 PBAT나 PBS 같은 것들 많이 쓰이는데 이런 것들도 깨지면 사실 이 물질 자체는 생분해가 다 가능한 물질입니다.
근데 난분해성이죠. 그러니까 구조라든지 뭐 이런 것들 때문에. 그다음에 요즘에 이제 말씀을 하다 보면 이 중간 부산물들이 이게 플라스틱이라는 게 이제 우리가 좀 약간 나쁜 쪽으로 각인이 돼 있다 보니까 혹시 중간 대사물질들이 혹시 이게 뭐 독성이 유발되는 거 아니냐 뭐 그런 얘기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독성하고 이제 난분해성은 좀 다르죠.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볼 때는 독성보다는 상당히 구조적으로 난분해성 쪼개져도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얘네들은 분해 속도가 좀 더 느릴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구조적인 그 뭐 차이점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표는 뭐 그냥 좀 복잡하긴 한데 전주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우리가 빛하고 이런 CO2에서 이제 생분해성 물질들이 쭉 만들어져서 여러 가지 경로를 거쳐서 사용되고 뭐 분해가 돼가지고 결국은 이제 뭐 자연으로 돌아가게 되는 그런 거죠. 우리가 이제 추구하는 그런 분해 방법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스코프를 좁혀서 이 바이오가스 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앞에 우리 김 사무관님이 이제 바이오가스에 관련된 통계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했는데, 바이오가스는 보시다시피 뭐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우리 그 장에서 일어나는 그런 쿠룩쿠룩 그 반응을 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생화학적으로 우리가 학술적으로 보면 상당히 복잡한 반응이고, 그다음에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이 바이오가스화, 바이오가스 기술 이렇게 통칭 많이 하는데 이게 정식 명칭은 혐기성 기술입니다. 그러니까 미국 바이오가스화 기술은 약간 유럽식의 표현이고, 그다음에 혐기성 소화, anaerobic digestion 여기 있는 요것은 미국식 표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뭐 둘 다 똑같은 말입니다. 혐기, 이제 공기를 싫어한다. 그러니까 공기가 없는 무산소 조건에서 이제 발생하는 그런 그 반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무산소 조건은 다 환원 반응으로 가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우리가 연료로 활용할 수 있는 CO2, 아니 CH4, 메탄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연료로 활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처리를 복잡한 과정이지만 거쳐서 메탄이 나오게 되면 저희가 저거를 활용을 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현재까지는 그 앞에 그 발표하신 그 뭐 여러 가지 유기성 폐기물로 이런 과정을 거쳐서 메탄으로 하게 됐는데, 이제 향후에는 여기에 더하기 바이오 혹은 생분해성 플라스틱 계열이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부 정책도 지금 그렇게 추진이 되고 있고요. 자, 요거는 그 앞에서는 없었는데 이게 이제 21년 기준에 우리나라 그러니까 실규모 소화조가 전국에 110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아까 이제 폐자원 에너지과 이제 사무관님이신데, 폐자원 에너지과가 이명박 정권이 들어서면서 생긴 과입니다. 그때 이제 그 국토부하고 통합되나 마나 이러다가 환경부 없으면 말이 안 된다 이런 이제 것들 때문에 안 없어지고 새로 생긴 과가 그때 폐자원 에너지과인데, 폐자원 에너지과에서 지원하고 뭐 여러 가지 그 민자도 있지만 어쨌건 현재 지금 21년 기준으로 110개소의 실규모 바이오가스 플랜트가 전국에 돌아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매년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그리고 앞서서 그 시범사업 얘기를 하셨는데 시범사업, 통합소화 시범사업이 작년서부터 22년서부터 이제 지원이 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작년에 4군데 선정이 됐고 올해도 선정 중이라고 나와 있었는데 선정됐습니다. 2월 달에 심사 끝나가지고. 그래서 올해도 4군데가 선정이 됐고요. 근데 이제 한 가지 좀 이 시대 변화를 느끼는 게 작년에는 6군데인가 그 신청이 들어와서 4군데를 뽑았고 올해는 15군데인가 들어와가지고 4군데를 뽑았습니다. 그만큼 계속 지금 지자체에서 이 바이오가스화, 통합소화 이런 쪽으로 상당히 관심 많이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대기업군, 현대에서도 오셨지만 현대건설도 뭐 굉장히 관심 많고 또 민자 사업도 많이 추진하려고 하고 하여튼 굉장히 핫한 분야이긴 합니다. 이쪽이 지금. 그다음에 이제 오른쪽에 아까도 이제 법 얘기했는데 이게 이제 파란색으로 해놓은 게 이제 이게 법의 명칭입니다. 유기성 폐자원을 활용한 이제 바이오가스 해서 촉진법인데 통상 우리 줄여서 이제 바이오가스 촉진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지난 이제 12월에 국회에서 통과돼서 법이 제정이 됐고요. 지금 이제 하위 법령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법령은 아마도 4월쯤에는 이제 마무리가 될 것 같고, 그다음에 25년에 공공서부터 이제 시행이 돼서 26년에 민간 이렇게 이제 시행이 됩니다. 그래서 아까는 내용이 없었는데 좀 중복이 되지 않은 것 같아 다행입니다. 제가 발표한 자료하고 이게 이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제 순서가 나와 있는데 지금은 없던 그 목표를 이제 환경부나 바이오가스 센터에서 설정을 할 겁니다. 해서 이제 부여를 하고 이제 그것을 공공 또는 민간이 부여받은 곳에서는 이제 그것을 의무적으로 그만큼 생산해야 되는 거고, 그것을 생산 못했을 때는 이제 부과금이 이제 과징금이 부과되는 것이 좀 특징입니다. 그리고 지금 인센티브, 그러니까 금전적인 인센티브를 도입을 하자라는 그런 의견도 많이 있는데 그게 기재부랑 조금 좀 이 그 과징금이라든지 그 돈에 사용하는 그 성격에 따라 가지고 인센티브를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성격의 돈이 좀 애매하더라고요. 저도 이제 처음 알았는데, 그래서 어쨌건 그 인센티브를 금전적인 그 과징금뿐 아니라 금전적인 인센티브도 가게 하는 것이 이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그 생분해가 말씀드린 것처럼 느리기 때문에 전처리 기술들을 지금 많이 뭐 사실 많이 현장에서 활용하지는 않고요. 아직은 기술적으로 이런 걸 많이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대부분 이제 물리적인 그런 방법이죠. 뭐 열을 가한다든지, 그다음에 플라스마라든지, 그다음에 뭐 인위적으로 가한다든지, <clears throat> 이제 size reduction이 되겠죠. 그다음에 UV를 어떤 분은 이제 물리적 또는 어떤 분은 화학적. 그래서 근데 개인적으로 이건 물리적에 가까워서 뭐 이렇게 표시를 했고요. 대부분 물리적인 방법이고, 그다음에 이제 약품을 처리하는 그런 이제 화학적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보통 우리가 이제 전통적인 방법에서 열을 많이 가해서 처리하는 것은 열이 많이 들어가니까 이게 뭐 에너지 전혀 effective하지 않죠. 그래서 항상 이제 그 열 투입이 뭐 최적화된 혹은 최소화된 그런 공정 개발 이쪽에서 항상 숙제고, 그다음에 화학약품은 주로 뭐 가성소다나 뭐 그런 계통의 그 pH를 많이 높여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이 그 후처리, 중화 이런 부분에서 이제 어떻게 자유로울 수 있는가, 혹은 뒤에 바이오가스 설비로 들어갔을 때 얼마나 그런 것들이 덜 영향을 미치는가, 이런 쪽에 이제 초점을 많이 맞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뭐 장단점이라든지 그런 부분은 써놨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완전히 순수한 그 미생물, <clears throat> 바이오가스와 미생물은 현재로서는 그렇게 많이 뭐 밝혀진 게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초기 단계이고요. 그래서 어쨌건 문헌에 나와 있는 것들을 이제 그 대표적인 부분들을 좀 정리를 해봤는데, 뭐 대부분 뭐 Pseudomonas 계열이나 아니면은 뭐 그 Stenotrophomonas 계열들, 요것도 이제 PLA 계통이고, Bacillus부터 이제 그 Rhodococcus 그 속들이죠. 그런 것들이 그 중온 30도에서 한 40도 사이 그 정도의 바이오가스에 주로 관여하는 그런 미생물들이다. 이렇게 아주 아주 조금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학계에서는 아마 과제라든지 뭐 이런 걸로 하시면 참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고온성. 우리가 이제 뭐 화학 반응이 대부분 고온, 그러니까 10도 높아지면 2배씩 높아지는 기본적인 교과서적인 내용이죠. 그래서 고온을 많이 하는데 이게 뭐 실험실에서는 10도, 20도 상관없지만 이게 뭐 수백 톤, 막 수천 톤 되는 그런 규모의 설비에서 1, 2도는 그 열량의 그 요구량이나 소모량이 대단하기 때문에 거기서는 사실 이렇게 하기 쉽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도 아까 110군데 제가 보여드렸지만 우리나라는 고온 소화조가, 혐기성 고온 실규모 소화조가 딱 한 군데 있습니다. 광주에 두 곳. 그래서 거기 송대라는 곳에 있는데 은폐수 처리하는 곳이죠. 그래서 거기 말고는 뭐 물론 인천 쪽에도 있고 몇 개 없는데 하여튼 뭐 한 5개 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 <clears throat> 그거는 말씀드린 것처럼 큰 설비를 55도라는 고온으로 하기가 열량이 많이 들기 때문에 이제 그런 항상 그 딜레마에 좀 빠져 있죠. 55도는 상당히 높습니다. 55도 물에 손 넣으면 손톱 빠집니다. 보통 우리가 55도에서 60도가 단백질 변성되는 온도이기 때문에 굉장히 뜨겁습니다. 그래서 이건 실험할 때도 굉장히 주의해야 되고 55도 상당히 높은 온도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다음에 이제 좀 실험에 대한 얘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이건 이제 저희가 어떻게 하다 보니 전 몰랐는데 그 앞에 거기 산수라는 회사인데 <laughs> 거기 회사와 그 저희 그 연구실하고 지금 이제 이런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뭐 다른 것도 많이 하고 있는데 일단 이제 그 전처리 없이 이 바이오 플라스틱을 분해할 수 있는 그런 미생물들이 혹시 없겠느냐 우리나라에. 그래서 이제 뭐 여러 가지 그 원을 해서 뭐 너무 자세하게 제가 말씀드리기 좀 애매합니다만 우선 지금 실험실에 있는 크게 두 가지 종류의 반응기 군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돌아가고 있는. 그래서 이거는 그 이노큘럼 반응기라고 해서 저희가 거의 전국의 대표적인 여러 군데 그 소화조에서 식종원을 가져다가 그리고 현장 상황과 거의 비슷하게 그 투입 물질을 모사해서 이제 돌리는, 거의 지금 한 2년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이렇게 실규모 반응기를 랩에다가 이렇게 해놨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요거는 그 물고기 폐사어류 뭐 이런, 그러니까 이걸 우발성 바이오매스라는 표현을 쓰는데 갑자기 우리가 아마 우발성 우발 채무 이런 거 굉장히 좋지 않은 단어인데 그런 이제 그 우발성 바이오매스라고 통칭해서 예를 들어서 이제 음식물류 폐기물 같은 경우는 매일 쭉 일정 나오죠. 근데 이제 만약에 폐사어류, 녹조, 적조 이런 것 때문에 죽어나가는 8월, 9월에 막 갑자기 막 수백만 마리 죽었다 이런 뭐 그렇듯이 이제 갑자기 발생되는 거는 사실 그런 걸 대상으로 어떤 처리 설비를 놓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걸 연구하는 이제 하나의 그런 이제 또 반응기인데, 그래서 요 두 가지 완전히 다른 형태의 반응기에서 혹시 PLA, PBAT를 그냥 전처리 없이 분해하는 미생물들이 없을까라고 해서 이제 해보고 있는 그런 연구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제 현장을 모사하는 겁니다. 처음에 이제 그 시작 단계, 증량 단계죠. 그다음에 이제 그 안정적인 운영 단계로 해서 그 돌리고 있다 이런 거고요. 요거는 그 조금 전에 말씀드린 폐사어류 반응기인데 전국에서 굉장히 많은 소화조에서 저희가 식종원을 가져다가 이제 특화된 그런 미생물들을 키우고 있는 그런 반응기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결론적인 부분인데요. 조금은 현재로서는 흥미롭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요 PLA가 PBAT보다 문헌에 의하면 PBAT는 잘 분해 안 되는 걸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니까 생물학적으로 그냥 전처리 없이. 근데 이게 지금 그 어떤 미생물 군을 사용하냐에 따라 가지고 왼쪽에 보시면 PLA는 이제 요 반응기에 유래된 그런 그 미생물들이 더 잘 분해하죠. 바이오가스 많이 나오니까. 근데 거꾸로 이쪽은 PLA보다, 물론 PLA가 뭐 속도는 비슷하지만 PLA보다 PBAT를 더 분해하는 미생물들이 있다. 그리고 더 많이 빨리 분해한다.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빨리 많이 분해하는 거죠. 이쪽은 빨리는 되는데 많이는 PLA 쪽이 더 되고, 이런 좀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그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밑에처럼 그 요쪽 그 파란색은 그 우리나라 일반적인 그런 소화조라고 보시면 돼요. 저희가 1차 슬러지, 2차 슬러지, 음식물 이거를 그러니까 4대 4대 2, 그러니까 슬러지 1대1, 음식물 그러니까 슬러지 대비 20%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나라 일반적인 그런 통합 소화조의 물량인데, 그리고 뭐 실험실에서 뭐 몇 리터 이게 아니고 저기 유효 체적이 크기 때문에 저희가 한 두 주에 한 번씩 그 기질을 계속 외부에서 투입해서 바꿉니다. 그러니까 현장에 매일 바뀌는데 그걸 실험실에서 그렇게 모사할 수 없기 때문에 이제 최대한 현장을 모사한 그런 반응기인데, 제가 볼 때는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쪽의 그런 미생물 군들이 PLA, PBAT를 분해하는 것들이 있으리라 생각이 되고, 좀 특수하게 키우면 잘 분해 안 되는 PBAT도 분해하는 그런 미생물들이 얼마든지 있는 것 같다라는 것이 현재로서는 결론입니다. 그래서 여기 그 저희가 이제 실험실에서 미생물을 그 NGS나 뭐 qPCR 이런 그 metagenomics로 이제 분석을 해서 이건 뭐 그 과죠, 계문광 과속정할 때 과, 여기 이제 Acetobacteriaceae family라는 것들이 여기 cyan 색깔로 이렇게 굉장히 우점하는 걸 보실 수 있는데, 즉 이런 것들이 PLA, PBAT를 분해하는 미생물들이 속해 있는 그런 과라고 지금 현재로선 그렇게 저희가 판단하고 있고요. 요거를 확실하게 어떤 거냐, 어떤 미생물이냐는 지금 후속 지금 실험을 계속 하면서 지금 이제 뭐 농축이라든지 밝히고 지금 그런 그 과정을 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PBAT는 이게 분명히 그 문헌에는 뭐 10%도 안 되고 5% 뭐 이렇게 나옵니다, 보통. 근데 보시다시피 그 이론 대비 한 20% 이상, 25% 정도 분해가 돼서 상당히 잘 분해되는데, 미생물이 분석은 되는데 이것들이 뭔지가 지금 아직은 잘 이렇게 그 해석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물음표를 잔뜩 해놨는데 이것도 굉장히 흥미로운 그런 그 아마 앞으로의 연구, 그다음에 기술 개발에 적용될 분야 혹은 뭐 특허라든지 뭐 이런 데랑 연결된 분야라고 생각이 됩니다. <clears throat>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이거 많이 처음에 이제 궁금해하시는데, 저는 이제 생분해성 플라스틱이 전처리 없이도 바이오가스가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전처리 한 것과 하지 않은 것 이런 것에 대한 비교 연구도 진행 중에 있고, 그 다음에 좀 큰 파일럿 플랜트 그 연구도 좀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그 전처리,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필요합니다. 전처리. 왜냐하면 빨리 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그 뭐 열이 많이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케미칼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다음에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뭐 이틀, 어떤 거는 뭐 10일씩 그 처리를 해야 되고 이런데, 그런 것들은 현장에서 쓸 수가 없습니다. 현장에서 쓰이려고 하면 우리나라 그 건설 그 혹은 그런 기준으로 볼 때 이틀 이내에 뭐든지 돼야 되는데, 그러니까 타겟이 이틀 이내로 뭐 처리가 돼서 들어가야 되는 이런 숫자적인 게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scale-up 기술, 이건 뭐 생물 공정의 공통적이죠. 그러니까 물질이 달라지고 어떤 시설이 특화되면 특화된 scale-up 과정이 필요하고, 그다음에 이제 네 번째가 이게 통합소화 공정, 우리나라는 제 생각에는 아까 110개 소화조가 전부 다 통합소화, 거의 통합소화조라고 보시면 되는데, 바이오 플라스틱만 따로 모아서 수거해서 분리해서 따로 그것만 처리하는 소화조가 과연 어떤 효율적인 측면에서 그게 장점이 될까 이런 생각을 좀 합니다. 즉 뭐 여러 군, 우리나라 어디 뭐 대전 한 군데 해가지고 전국에서 모아서 글로 가기도 좀 어렵고, 그래서 현재 있는 소화조에 이제 다시 또 통합 투입을 해야 되는데 그럴 때 어떻게 그 통합 소화 기술 안정화, 특히 안정화 기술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한 그 기술 개발이 필요하고, 마지막으로는 이상 상황이 발생합니다. 소화조 잘 아시는 분들 있지만 뭐 음식물도 우리가 뭐 낮에 먹은 거 저녁에 먹은 거 다르고 어제 오늘 먹은 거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런 성상이나 부하량 때문에 이게 충격을 계속 받습니다. 그래서 그 충격이 넘어가면 소화조가 이제 안 좋아지고 효율 떨어지고 이러는데, 바이오플라스틱도 해보지 않은 거라서 분명히 현장에서 그런 일이 벌어질 거라고 생각이 돼서 저는 이런 공정 이상 시 체계적인 대응 방안 마련도 반드시 필요하다. 이거는 꼭 뭐 학술적인 게 아니라 현장에서 그 플랜트를 좀 안정적으로 돌리려면, 그래서 이런 그 한 네다섯 가지 결론과 그다음에 제언을 드리고, 예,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